칠 일 밤 현대오일뱅크 서산 대산공장에서 불완전 연소로 인해 가스와 심한 악취가 발생했습니다. 인근 주민 오십여 명이 두통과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호소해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투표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충남은 최근 전국 최하위 수준을 기록했는데 이번에는 코로나십구가 최대 변수로 꼽힙니다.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키워온 선거는 지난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 국회의원 선거를 시작으로 칠십삼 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역대 국회의원 선거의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천안에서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가 완치된 오십 대 여성이 퇴원 후 십이 일 만에 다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남도 내 재확진 사례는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칠 일 오후 열 시 이십 분쯤 현대오일뱅크 서산 대산공장에서 가스와 악취가 발생했습니다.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네, 정선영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모습은 사고 발생 한 시간 정도 후인 밤 열한 시 반쯤 현대오일뱅크 공장 정문 쪽에서 한 주민이 휴대전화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공장 굴뚝에서 불꽃과 함께 희뿌연 연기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현장 목격자들에 따르면 평소에 흔히 발생하던 불꽃과 수증기와는 달랐다고 합니다. 당시 심한 악취가 발생하자 인근 마을 화곡리 이장 등이 집집마다 급히 전화를 돌렸는데 주민들 상당수가 두통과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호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 현대오일뱅크는 마을 방송을 통해 주민들에게 사고 상황을 설명하고 사과했는데요. 주민들은 회사 측의 건강검진을 요구했고 불편을 호소한 일부 오십여 명이 서산중앙병원으로 이동해 검진을 받았습니다. 현대오일뱅크 측은 정기 보수를 위해 엘피지를 회수하는 과정에서 플레어 스택 연소시설에 가스가 과량 유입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불완전 연소가 발생해 악취가 났다는 설명입니다. 또 앞으로 재발 방지를 위해서 순차적으로 공정 가동을 중지하고 야간이나 취약 시간대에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맹정호 서산시장은 이날 오전 병원을 찾아 주민들의 상태를 확인했는데요. 지난달 사일 롯데케미칼 폭발 사고를 비롯해 최근 잇따른 대산공단 사고에 대해 특단의 대책과 주민 피해 보상 등을 계속해서 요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선영 기자였습니다.
사 일오 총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투표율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충남은 최근 선거에서 전국 최하위 수준을 기록했는데 이번에는 코로나십구가 최대 변수로 꼽힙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 투표율입니다. 충남은 대구와 부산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투표율이 낮았습니다. 십구 대 총선에서도 충남은 인천과 대구 다음으로 낮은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십칠 대 총선에서는 전국에서 가장 낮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십육 대와 십팔 대에선 전국 평균보다 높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충남 지역 시군별 투표율은 어땠을까? 가장 최근 선거를 보면 군 지역은 모두 충남 평균보다 높은 투표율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청양과 태안은 전국 평균보다도 높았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충남, 대전, 세종 유권자는 삼백이십팔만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선거 연령이 만 십팔 세로 조정되면서 역대 공직선거 사상 가장 많은 유권자가 투표에 참여합니다. 이런 가운데 코로나십구가 투표율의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먼저 감염증에 취약한 육십 대 이상과 어린 자녀를 둔 이십, 삼십 대가 투표소 방문을 꺼릴 거란 관측이 나옵니다. 이로 인해 충남에서도 상대적으로 고령층이 많은 지역은 투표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혼잡을 피하기 위해 사전투표를 선호할 거란 예측도 있습니다. 선관위는 마스크 착용을 당부하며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투표소를 방문하는 모든 선거인에 대하여 발열 체크를 실시할 예정이며 발열이, 발열 증상이 있는 선거인에 대해서는 사전에 설치해둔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할, 투표할 수 있게 하여 다른 선거인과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할 예정입니다.
충남 지역 투표소는 모두 칠백여 곳. 자신의 투표소는 가정에 발송된 투표 안내문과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십 일과 십일 일 이틀 동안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실시되며 신분증만 지참하면 전국 어느 투표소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천안에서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가 완치된 오십 대 여성이 퇴원 후 십이 일 만에 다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천안 구 번 확진자인 이 여성은 지난달 이십육 일 완치돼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칠 일 다시 증상이 발현돼 서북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고 같은 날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당국은 이 여성이 바이러스에 재감염됐는지 아니면 몸속에 남았던 바이러스가 활성화됐는지 조사 중입니다. 밀접 접촉한 가족 두 명에 대해서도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남에서는 앞서 지난 육 일에도 천안 칠십이 번 확진자인 오십 대 남성이 퇴원 후 열흘 만에 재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산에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들을 돕기 위해 지역 농산물 팔아주기 운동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각계각층의 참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딸기와 사과, 달래 등 판로가 막힌 농산물 육 종과 기부받은 마스크 등을 포함해 농산물 건강꾸러미를 만들었습니다. 서산시 자원봉사센터는 한화토탈에서 기탁받은 성금 천만 원으로 농산물 꾸러미 천 세트를 구매했으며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제이십 전투비행단에서도 군인 가족을 대상으로 주문을 받아 구백만 원 상당의 농산물을 구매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키워온 선거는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 국회의원 선거를 시작으로 칠십삼 년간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총선을 앞두고 국회의원 선거의 역사와 변화를 김단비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해방 후 처음 치러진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 국회의원 선거. 만 스물한 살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에게나 똑같이 한 표씩 주어지는 평등선거 원칙이 적용됐습니다. 국회의원 수는 이백 명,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매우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제삼 대 총선은 육이오 전쟁 이후 혼란 속에서 치러졌습니다. 휴전선 이북의 일곱 개 선거구를 제외하고 이백세 곳에서 투표가 실시됐습니다. 사일구 혁명을 거쳐 치러진 제오 대 총선에서는 개정된 헌법에 따라 양원제가 처음 도입됐으며 민의원과 참의원이 각각 따로 선출됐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국회의원 임기를 모두 채우지 못하고 다음 선거가 치러집니다. 헌정 사상 최초로 전국구 비례대표제가 도입된 건 제육 대 총선입니다. 의원 정수는 역대 가장 적은 백칠십오 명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제칠 대와 팔 대를 지나 유신헌법 제정 이후 실시된 구 대 총선에서는 한 선거구당 두 명의 의원이 선출되는 중선거구제가 실시됐습니다. 또 유신헌법에 따라 국회의원 정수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일흔세 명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선출됐습니다. 이렇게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중반을 지나 천구백구십팔 년 제십삼 대 총선은 육십 민주항쟁 이후 진행된 첫 선거입니다. 국회의원 의석수는 이백구십구 석, 한 선거구에서 한 명을 뽑는 소선거구제가 적용됐습니다. 이천 년 십육 대 총선에서는 선거제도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었던 때입니다. 후보자의 전과 기록이 공개됐고 사상 처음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형 선거 공보와 함께 부재자 투표 안내문이 발송됐습니다. 이어 사 년 뒤 치러진 선거에선 지역 후보자 외에 정당에 또 한 번 투표하는 지금의 일 인 이 표제가 실시됐습니다. 또 선거범죄 신고 포상금과 같은 깨끗한 선거를 위한 각종 장치들이 마련됐습니다.
제십구 대에 들어서는 국회의원 삼백 인 시대가 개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출범을 앞두고 있던 세종특별자치시에 대한 선거가 따로 치러졌기 때문입니다. 재외선거 도입으로 선거권 보장도 확대됐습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첫 사전투표가 도입된 이십 대 선거를 거쳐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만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선거권이 주어집니다. 국회의원 수는 삼백 명으로 동일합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 불리는 선거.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수립 이후 칠십삼 년 동안 수많은 선거를 통해 오늘날의 모습을 갖췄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비입니다.
신문브리핑 충청투데이 기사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온라인 개학이 시행되자 돌봄 교실에 대한 운영 지침이 부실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돌봄 교실에 대한 일부 방침을 내놓긴 했지만 온라인 개학 후 돌봄 교실 이용 학생들에 대한 수업 지도와 인력 부족 문제 등이 해결해야 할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온라인 개학 일정은 초등학교 고학년이 오는 십육 일부터 저학년은 오는 이십 일 각각 순차적으로 열립니다. 교육부는 십육 일부터 온라인 개학이 시작되면 긴급 돌봄 참여 학생을 대상으로 원격 수업과 돌봄을 병행해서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스마트 기기를 이용하지 않고 이비에스 방송 시청과 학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학습지와 활동지, 학습 자료를 활용해 원격 수업을 받게 됩니다. 수업은 컴퓨터실 등 온라인 교육이 가능한 공간을 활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저학년의 경우 수업 집중도를 키워줘야 한다는 과제가 남아있는데요. 특히 돌봄 교사들은 수업이 원격으로 진행되는 만큼 보육을 넘어 교육의 업무까지 추가된 상황입니다. 학년별, 학급별 원격 수업 형식이 다르고 집중력이 낮은 저학년 학생들은 하나씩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자칫 돌봄 공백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 초등학교 돌봄 교사는 저학년의 경우 집중력이 낮아 이비에스 방송을 틀어줘도 옆에서 챙겨줘야 하는 건 비슷하다며 현재 열 명 정도 저학년 학생들 위주로 돌봄에 참여하고 있지만 신청은 점점 늘어나고 있어 그에 따른 인력, 방역 문제 등 세부적인 대책 마련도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온라인 개학 후 긴급 돌봄 인력 부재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현재 돌봄 교실은 본교 교사와 돌봄 전담사가 오전 오후로 나눠 협업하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교사들이 온라인 개학 후 원격 수업 전념을 위해 돌봄 업무에서 빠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교사가 빠진 업무 공백을 채우기 위해 교육당국은 방과 후 학교 강사를 투입해 활용한다고 하지만 현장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학생 개인별 특성을 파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인데 외부 인원을 투입한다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다는 의견입니다. 또 다른 돌봄교사는 돌봄교실 이용이 저학년 학생들 위주라 세세한 안내와 개별 특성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다며 차라리 본교 교사가 해야 하지 않냐라는 의견도 나오는 등 외부 강사에게 맡기면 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안이 공포되면서 충남 혁신도시 지정 절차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균특법 개정안은 칠 일 관보에 고시되며 한 달여 만에 공포됐습니다. 이에 따라 산업통상자원부는 조만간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할 예정이며 충남도는 오는 칠월 국토교통부에 혁신도시 지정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이후 혁신도시 지정 필요성 등이 담긴 심의자료를 작성하고 국가균형발전위원회를 찾아 입법 취지 설명 등에 나설 예정입니다. 충남도는 올해 안에 혁신도시 지정을 목표로 공공기관 유치에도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충남도가 대기질 개선과 열섬 현상 완화 등을 위해 미세먼지 차단 숲을 조성합니다. 도는 올해 백사십사억 원을 들여 네 개 시군 총 십사 점 구 헥타르 면적의 미세먼지 차단 숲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대상지는 서산 대죽, 오토밸리 일반 산업단지와 당진 석문 국가산업단지, 예산 예당 일반 산업단지 등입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숲 일 헥타르가 미세먼지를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여름 한낮 평균 기온을 삼 도에서 칠 도 낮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태안군이 군청사를 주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군청사가 신축된 지 이십 년이 넘어 재정비 필요성이 높아지고 주변 주택단지가 증가하면서 개방형 청사 조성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담장과 울타리 철거, 주차장 확충 등 주변 환경을 정비해 주민들이 청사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화단 등 녹지 공간을 조성하고 주변 공원과 연결된 둘레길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업인들을 돕기 위한 수산물 급식 챌린지 캠페인이 진행됩니다. 이번 캠페인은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개학이 연기되면서 급식 수산물 납품이 막히자 공공기관이나 민간기업 등의 급식 메뉴로 수산물 소비를 이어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칠 일 수산물 챌린지 캠페인에 최초로 참여한 서울 송파구청은 천 인분에 해당하는 급식용 수산물을 구매해 전 직원이 점심 식사를 함께했습니다. 수협중앙회는 정부와 공공기관, 민간기업 등 육백사십팔 곳의 캠페인 동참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예산군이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학생들에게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무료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유아와 초중고등학생 팔천사백여 명입니다. 유아와 초등학생에게는 면 마스크를 두 장씩 배부하고 중고등학생의 경우 보건용 마스크를 다섯 장씩 지급합니다. 또 모든 학교에 학급당 두 개씩 손소독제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예산 출렁다리와 서산 해미읍성, 부여 궁남지와 정림사지 등 충남도 내 네 개 관광지가 한국관광공사의 야간관광 백선에 선정됐습니다. 관광공사는 지자체와 전문가 추천, 내비게이션 빅데이터 분석 등을 통해 전국의 야간 명소 백 곳을 선정했습니다. 태안군이 육종 마늘 소비 촉진을 위해 포장 박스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육종 마늘을 재배하는 전체 천구백여 농가이며 소포장 박스 만 장을 무료로 보급합니다. 각 농가에서는 소포장 박스를 이용한 택배 판매, 대도시 판촉 활동 등을 통해 소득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산시 보건소가 생리통으로 불편을 겪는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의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당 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 삼 개월간 침시술, 한약 처방 등 생리통 완화를 위한 한의약 치료비가 지원됩니다. 관내 열여섯 개 한의원에서 치료받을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보건소로 문의하면 됩니다. 대한적십자봉사회 청양지구협의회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을 돕기 위해 홀로 사는 어르신과 취약계층 등에게 구호물품 삼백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구호물품은 면역력 강화를 위한 홍삼식품을 비롯해 즉석밥, 라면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오 초 뉴스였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목요일 충남 지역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이 평년보다 다소 낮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고 대기도 매우 건조하겠는데요. 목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 한낮 기온은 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 영 도, 서산, 홍성, 예산 이 도, 당진 삼 도, 태안은 사 도로 예보됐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태안 십이 도, 당진 십삼 도, 서산, 홍성, 예산, 청양은 십사 도를 나타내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목요일 충남 지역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빨래와 세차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다만 자외선이 강해 외출하신다면 선크림 잊지 말고 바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이번 주간에는 비 소식이 없습니다. 대기가 매우 건조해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낮에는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 포근하겠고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목요일 서해 중부 해상과 서해 남부 해상 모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로 일겠고 서해 남부는 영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사월 십일과 십일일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 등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는 투표 인증샷과 함께 우리 지역 일꾼으로 뽑힐 당선자에게 바라는 점을 카카오톡 제보 이십오로 보내주시면 LG헬로비전 충남방송에서 선거 당일 개표방송을 통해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선거방송은 충남방송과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헬로TV뉴스 충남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